어허, 그 버튼만 안 눌렀다면 지금처럼 안 되겠지. 바로 책 버튼이야. 내가 초록책이랑 했는데 그걸로 그 아저씨가 그 아저씨 아빠 엄마가 있는데 그 엄마가 응? 그 여자가 제일 딸을 좋아한대. 근데 딸이 없어. 남자 2명, 남자 3명이야. 그래서 힘들어. 그래서 한 달 동안 있으면 초록책을 돌려준대. 아, 그거 원래 내 건데. 아저씨 나쁜 사람. 죽어라 죽어! 빨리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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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야! 마크 블럭 재미없다. 계속 소리 너 계속 그런 소리.
징그러운.
아!
아씨, 소리.
오호! 병아리 삐약 삐약 정아리는 삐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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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어 울어. 왜? 너 진다 진다 이거래 으야 이겼다.
아, 쉽게 쉬네. 아, 근데 오늘 내가 진짜 안 봐준다.
응? 우와, 너무 재밌다. 오늘?
나 오늘 네 배틀그라운드 캐릭터 장례식인 거 알아, 나?
오늘
오늘 내가 실력을 너무 많이 늘렸거든.
저 있잖아. 나 형이랑 안 싸울 건데.
뭐!
응, 안 싸워.
누가 살 거야?
아무도 안 싸워.
누가 살 거야? 이게 아예 알 거야.
아니야. 그건 아니지만
뭔데?
그냥 재밌게 노는 거야. <laughs> 재밌다 재밌다. 개그 같은 거 싫어해. 재밌다 재밌다 한다. 응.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.
어쩌고 어쩌고 어쩌고.
저 이제 가야구나. 어서 떠날 준비하렴.
아.
초록책 주세요. 그래. 잘 가. 네. 너무 일어나기 힘들어서 못 일어나겠어. 뭐지? 좀만 더 있다 일어나. 어, 깜짝! 아, 뭐지? 드디어 일어났어! 우와! 드디어 세상이 보인다!
여기 애연
우후!
초록색을 어떻게 지켜지기까지 원래대로
영화! 바로 도서관의 추억! 왜 도서관이냐고? 사실 도서관이 문 닫았고 추억은 뭐 뜻이냐고? 바로 이게 추억이야. 사실 우리 집에 본다면 책이 숨어있지. 다음에는 기다리고 싶지? 혹시 몰라서 더 준비했어. 영화냐고? 아니, 이야기인데.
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오늘은 한 공간을 무섭게 만들어서 하나 불 꺼. 무섭게 만들어서 무서운 이야기를 진행할 것입니다, 여러분. 정말 무섭겠죠?
시작!
그럼 바로 다음 이걸 끄고 다음에 하죠. 준비.